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오늘 황지우 시인의 심인입니다. 자, 심인은 요 사람을 찾는다는 뜻입니다. 뒤에 가서 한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황지우 시인은 사람을 찾는 광고를 화장실에서 보면서 현대인의 좌절감과 무력감을 표현했습니다. 오늘의 상황과 한번 관련시켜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라야 어찌 되었건 자기만 살겠다고 온갖 술수를 쓰는 지도자를 보면서 그 많은 진실들이 왜곡될까 솔직히 두렵습니다. 1979년 박대통령 서거후 정치인들의 잘못된 판단은 전두환 군사 쿠데타로 이어졌고 1987년에는 양김의 욕심으로 노태우 정권이 등장한 1980년대 상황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서민들은 좌절하나 봅니다. 그들은 항상 꿈만 꾸어야 하니까요. 자, 화자는 사람을 찾는 애절한 사연이 담긴 신문을 화장실에서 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볼일을 보고 난 다음에는 신문은 화장실 안에 버려질 것입니다. 민중들의 아픔이 담긴 심각한 이야기지만 화자는 결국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시대적 현실에 대한 소시민의 무력감과 좌절감을 풍자적으로 보여주는 황지우 시인의 심인입니다. 김종수 80년 5월 이후 가출 소식 두절 11월 3일 입대 영장 나왔음 귀가요 아는 분 연락바람 누나 829-1551. 이광필 광필아 모든 것을 묻지 않겠다. 돌아와서 이야기하자. 어머니가 위독하시다. 조순혜 21세 아버지가 기다리니 집으로 속히 돌아와라. 내가 잘못했다. 나는 쭈그리고 앉아 똥을 논다. 자, 여러분들 이 상황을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요. 요즘은 뭐 좋은 휴지로 또 비데로 뒤처리를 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사실은 뭐 종이조차 없으니까 뭐 풀 같은 걸로도 하기도 했겠죠. 옛날에 선생님이 어린 시절만 해도 신문지 같으면 굉장히 좋은 그런 휴지가 되겠죠. 화장실의 신문지를 보면서 어떤 내용을 지금 본 겁니다. 자, 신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심인의 뜻인데요. 제목이 심인이잖아요. 찾을 심자고 사람 인자입니다. 사람을 찾는다는 뜻이지요.
자, 김종수 80년 5월 가출. 자, 김종수는 찾는 사람 이름이죠. 자, 뒤에 나오지만은 80년 5월 달에는 광주 민주화 운동이 있었습니다. 이때 선생님도 대학생 때인데요. 이때 대학생들은 이 시대 상황에 맞서서 많은 투쟁을 했습니다. 이런 시대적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집을 떠난 이런 사람이죠. 소식 두절, 실종이죠, 바로. 11월 3일 입대 영장 나왔음. 자, 입대 영장이 나오면 군대 가야 됩니다. 그죠? 자, 군대 가야 하는 상황이죠. 자, 귀가요. 귀가요는 귀가하기 바란다. 자, 아는 분 연락 바람 누나. 자, 이렇게 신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화번호까지 있네요. 연락처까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나오네요. 이광필, 광필아 모든 것을 묻지 않겠다. 이 말로 봐서 아마 광필은 본인이 잘못해서 가출을 한 것 같습니다. 용서하겠다 뜻이죠. 돌아와서 이야기하자. 어머니가 위독하시다. 돌아와야 할 이유죠. 자, 귀가가 필요한 이유를 어머니 위독. 부모님 위독하다 하면은 아무래도 안 돌아올 수 오기가 쉽겠죠. 자, 이제 조순애라는 여자도 있네요. 21세 아버지가 자, 기다리니 집으로 속히 돌아와라. 뒤에 보면은 이 순애는 아마 가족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가출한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기다리는 것, 귀가해야 할 이유죠. 자, 내가 잘못했다. 자, 내는 뭐 가족 중에 한 사람이겠죠. 아마 부모의 잘못으로 가출을 했을 가능성이 많죠. 또 이거는 내가 잘못했다. 그만큼 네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여기 세 사람을 찾았죠. 자, 세 사람을 찾는 신문 광고를 지금 봤습니다. 자, 집을 떠나야만 한 사연을 가진 인물들을 제시했죠. 아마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민중들의 삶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죠. 나는 쭈그리고 앉아. 딱 써있는 게 쭈그리고 앉아있죠. 쭈그리고 앉아서 뭐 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쭈그리고 앉아있는 이 자세는 무기력한 모습을 풍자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똥을 논다. 쭈그리고 앉아서 고민하는 거다, 똥을 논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화자의 상황이죠.
자, 결국은 이런 아픈 삶을 살고 있는 민중들의 소식을 광고를 통해서 보면서도 나는 똥 누다가 뭐 다른 일 할 수 있습니까? 아무 일도 할 수 없죠. 민중들의 아픈 삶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똥이나 싸고 있다는 뜻이죠. 자, 사람을 찾는 애절한 사연과 대비되는 일상사인데요. 자, 현대인의 어떤 무력감과 좌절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그런 뜻이죠. 자, 아마도 이 신문도 화장실로 들어가겠죠. 그 아픈 사람들의 사연도 화장실로 들어갑니다. 자, 화장실에서 심인 광고를 보고 있는 화자입니다. 자, 자유시 서정시고요. 성격은 실험적이고 풍자적이고 상당히 신문 광고를 활용하고 있고 또 현실을 비판적으로 비꼬고 있죠. 그래서 풍자적입니다. 그죠? 신문 광고를 활용하는 새로운 시도를 했기 때문에 실험적이고요. 주제는 민중들이 고단한 삶 앞에서 느끼는 좌절감입니다. 어서 빨리 모두가 행복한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특징은 사람을 찾는 신문 광고를 인용하여 현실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일상성에서 벗어난 파격적인 형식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걸 시에서 우리 똥을 누는 게 시에 들어가기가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이 시에서는 아주 적절한 표현이 됩니다. 자, 화자의 상황을 통해 희화하고 현실을 희화하는 거죠. 자, 풍자를 통해 주제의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등장인물 김종수, 이광필, 조순애의 공통점은 어떤 인물일까요? 자, 시대적 아픔, 자신의 잘못, 가족과의 갈등으로 집을 떠나야만 했던 사람들이죠. 집을 떠난다는 것은 사실은 아픈 일이죠. 자, 이를 통해 고난과 시련에 시달리는 민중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연의 보여주는 화자의 상황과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쭈그리고 앉아 똥을 누고 있다는 것이죠. 자, 민중들의 아픈 삶이 담긴 광고를 똥 누면서 다른 일을 할 수 없잖아요. 이 시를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당시 민중들의 삶은 결국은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 또 시대적 상황이 80년대의 상황이 나왔죠. 억압적인 삶을 살아가는 민중들이죠. 시에서 찾는 사람을 찾고 귀가해야 할 이유로 제시한 것은 오타가 있네요. 김종수는 입대 영장이 나왔기 때문이죠. 이광필은 어머니가 위독하기 때문이죠. 자, 조순애는 아버지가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특별한 시, 심인이란 시를 봤는데요. 1983년도쯤 나온 시입니다. 뭐 이런 시가 지금 83, 93, 2003, 25년쯤 지났는데요. 이런 시와는 다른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부해야겠죠. 자, 오늘 이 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